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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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bottom 가볼게 이번에.
상대 왜 사 에스케이티야, 씨발.
렌가 이쪽이야 동아야.
상대 멤버 왜 저래? 반칙이지. 아, 잠깐만. 야, 깎고 싶은데 못 꽂았어.
원래 컨셉이 한 놈만 팬다야.
아, 잠깐만. 이거 방송 켜야 되는데, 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령 쳤나? 아, 야 궁금한 우리가 곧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쳤어! 상대 멤버 왜 저래? 롱태가 지금 일곱 개 먹었습니다. 라인도 다 맞아, 심지어. 야, 네 명이서 인간적으로 만났으면 트롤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매너 아니야, 그게? 와, 진짜 매너가 없다, 매너가. 아, 좀, 야, 창 좀 꽂게 일로 와봐. 아, 개새끼 창 안 꼽히려고 움직이는 거 봐라. 안 꽂아, 씨발로, 막 그러면.
렌가 안 보인다. 나 집 갔다 온다.
미니맵 열어줘야겠다. 어차피 상대 방풀할 사람이 없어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진 내려간다, 진 내려간다. 켄치 궁도 있어. 잠깐만.
<laughs> 너 씨발. 지금 안 꽂으면 라인전에서 내가 죽일 거야, 너. 내가 라인전 하나 너 꽂는다. 넌 죽을 줄 알아, 너. <laughs> 안 꽂아, 슈발로마. <laughs> 잠깐만요.
밀만해?
살짝 더 주저겠다.
가줄게, 가줄게.
가자.
어시, 아, 김동아 이 매정한 놈.
아, 너희도 위시작이니?
아니야, 나 못 깨.
아,
다봉이
야, 근데 나 top 다
위시작이다.
희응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죽었어, 저거.
아, 백 개 고맙습니다. 허이. 허이.
너 따고양이야?
저희 일 렙 때 뭐야, 쟤? W야? 아, 다봉이님 백 개. 아, 중요해서 백 개. 백 개, 포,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위시작이야. 저 위시작 찾았는데?
와, top에 저걸 다 버리고 전령 먹고
와, 저 슈발 멤버 봐.
김동아, 바뀌었다. 진짜 원래
또 나온다. 개사기, 개사기야.
뛰고 바꿨다, 이거.
아, 탑이 운타라가 아니어서 다행인 부분인가? 난 안 써야겠다. 어, 잠 뭐야. 안 돼! 거기는 적진이라고!
아, 미포 신발 안 가고.
아, 야, 이 맞췄으면은 플래시 평타 했으면 죽였겠다. 어?
적을
와! 쏘리지!
퍼스트 블러드.
아, 근데 더블 버프 들어갔다. 카밀한테 쓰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카밀 더블 버프야.
아, 야, 찍어줬어. 잘했지?
인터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요즘 십일은 어때요?
아, 열 개 고맙습니다. 십일은? 그냥 그래요, 십일은. 좋지도 않고. 아, 우리 마오형 그만 좀 쳐라. 마오형 아프다. 뭐, 딜교하는데 더블 켜주네. 대단해요. 어, 타이밍 나쁘지 않다. 아! 못 피했네.
나 딜할 수 없는데?
아, 삼 렙 안 됐어. 아, 이거 원래 개피미니언 딱 지우면 삼 렙 됐어야 되는데. 아, 씨발. 생각대로 안 됐다. 너무 아쉽당. 심지어 비스킷이야?
다 잡는 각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아! 무빙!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근데 이거 저 정글이 아직 멀어.
잘못했어요.
나 테란 일단 없다?
다봉이 히읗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다봉이님 또 오십 개. 아, 본방으로 오셨네요. 오십 개 고맙습니다. 어, 뭐야, 미드에서 엄청 싸우는데?
프레이님 유유 오랜만에 방송 보러 왔어요.
아, 고맙습니다.
키스해저 프짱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슈퍼탱.
축.
아츄. 날 보면. 아, 고맙습니다. 다봉이님, 아, 키스지 국장님, 이렇게까지. 무빙!
나 다음 템 뭐가? 불필 가면 돼?
서로 일 포션? 호이. 아, 라인을 걸쳐놓으면 안 되는데, 라인 너무 걸쳐져 있다.
아, 나 충분히 가. 존나 빨라.
아, 슈퍼탱 라인 풀렸다. 오케이. 이 라인에서 반반 라인 해야겠다. <clears throat> 에이디님 하나 고맙습니다. 오케이, 타릭 숨었거든요? 지금 트위치 숨었어요. 트위치 숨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타 먹을 때쯤 나가야지. 오케이, 포션도 빨았고.
다 내려왔는데? 하루 죽겠는데?
나는 호응이 돼. 빨았다. 알아서 마무리해줘. 제발 부탁이야. 오케이.
맞지 맞지. 내가 내가 죽인 거 맞지?
아, 잡았다. <clears throat> 타릭은 저거 에포트. 에포트예요. <clears throat> 아, 잘 빨았다. 존나 멋있었어. 아, 돈이 졸라 애매하네. 삼십 원. 아, 닌탑? 닌탑을 일단 가야 되는 부분. 아니요, 닌탑을 안 갈 거는 부분 안 가고 이렇게 가야지. 닌탑 갔으면 되긴 한데 아니다. 근데 피를 내가 너무 잘 까놔서 그 마오카이가 쇼부 계속 핑 찍길래 그냥 계속 피 깔려고 그 노력하곤 했어. Q 맞추는 순간 쇼각 나와서 마오카이가 잘 봤네. 지금 마오카이 잘 받는 거보다 칼리스타가 잘했지. 존나 멋있어. 아, 근데 저 조이한테 나중에 고통받고 말 거야. 제가 지금 육 분 오십 초에 말하지만 나중에 조이가 계속 그 날렌, 날레다오, 날레다오 하고 할 거예요. 날렌 조이가 요리조리 뛰어다닐 거예요. 어, 이, 아, 이게 평타가 약해서 좀 숨었다. 살짝 위험하네? 많이 위험하네? 아, 이렇게 하고 빼야겠다. 너무 세다. <clears throat> 너무 아파. 뭐야, 형. 어, 개망했네. <clears throat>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 하나 더! <laughs> 아, 라인 존나 큰데. 이거 뭐야, 이거 왜 다이브 봤어, 이 형은. 아, 나 스턴 맞았으면 안 되는데, 원래. 아, 씨발. 아, 근데 그냥 다이브 당해도 죽긴 했겠다. 라인이 너무 커서. 와, 타워까지 나왔네. <laughs> 라인, 씨. 졌다. <laughs> 상대, 아, 잠깐만. 그거 top! 안 돼! 아, 졌다, 졌어. 이, 이렇게 개손해보면 어떻게 이기냐고. 아, 성구 브레이크 한번 걸렸으니까. 아니야. 아, 어? 여긴가? 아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 근데 말자. 아, 나쁘지 않은데. 좋아, 좋아. 일라오이, 일라오이 나쁘지 않아. 밀고, 이 라인을 밀고 저희가 이득 한번 보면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상대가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구름이에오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씨발, 못 먹을 뻔했잖아. 이득 보기 힘들 텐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니요님.
혼자 왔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죽으면은 마음이 진짜 아파요, 그거. 어, 먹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악마야?
아, 음... 아, 좀 빨아볼 걸 그랬나? 아, 너무 쫄았었나? 어, 뭐야, 너 어디 텔 탔는데?
하고. 아, my eyes.
뭐, 조이 어디다 텔 탄 거야? 어, 뭐야, 여기 있다.
와, my eyes.
<clears throat>
와.
어, 슬로우 걸릴 텐데? 슬로우.
인정 또 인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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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뭐야, 큰 그림? 아, 아. 아, 살려줘! I'm going back to the star! 잡았다. 오케이.
아, 너무.
와, 라인 밀고, 말 그대로 이득 봤다. 이런 게임 좀 비빌만하다. 씨에스도 이득 많이 받고, 나쁘지 않아.
어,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아, 개푸사인데 이거?
너 bottom 이따 받을래? 너 이따 bottom 받아. 저 bottom 빅라인 몰려온다. 미드도? 저 미드 두드려 패냐게 궁 없는데. Nice shot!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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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나 레드 갈래. 너 먹을래? 야, 좀 하자, 좀, 좀.
아, 씨벌탱.
와, 저 악마야, 쟤?
공속이 느려서. 아, 공속이 안 느렸어야지 다 막을 수 있었는데. 에이, 빼야겠다.
나 집 갔다 올게. 나 피가 안 차.
오야, 잠깐만. 깝치는데? 잠깐만.
나 빠른다.
호이. 어야, 잠깐만. 와, Q가 없었네. 아, mana가 없었구나.
집 간다.
트위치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트위치 bottom이야? 근데 타릭 있네? 아, 좀 아쉽다. 아, 내가 슬로우 좀 더 빨리 터트릴 걸 그랬나?
나 이백오십, 오백.
마법 벽 나는 거는 이게 마법공학 점멸이라고, 이거 보시면은 플래, 플래시를 한번 쓰면 플래시가 재사용되기 시간에 접어들어서 이걸 쓸 수 있어요. 삼백 초 동안이다. 쓸 수 있습니다. 오지마. 오면 죽인다. 아, 씨, 돈 졸라 애매하네.
세상 없긴 하거든? 냉각 안 보이긴 하거든?
<clears throat> 아, 쟤는 미드 집요하게 노려. 계속 은신 스턴 해가지고.
곤매비밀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너가 top 갈래? 너가 정해라. 고매민이 열 개 고맙습니다. 트위치도 지금 한 라인 안 먹거든? 레벨은 트위치가 앞서겠네.
오랜만에 일찍 방송이라 생방보내 유유.
하하. 하하. 안 끄지나! 저리 가라, 임마. 어, 뭐야. 눈깔빔? 어, 잡았다.
큐! 아, 씨발. 호이, 호이, 호이. 탑라인이 구리거든? 야, 뭐 계속 보는 거냐? 다이브 하는 거야, 이거? 조이 오는데 괜찮은 거지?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 안 괜찮은 거 같네? 뭐 하는 거야, 이거? 와, 이거 봐. 일라오이 하는 거 봐. 패배맨이야. 아, 라인 너무 안 좋은데, 나 그냥 줄까? 아, 저리 가요, 제발. 잘못했어요. 와, 이 촉수맨 이거 어쩜 좋니, 이거. 아, 근데 나 다이브 할만하다고 생각하긴 했거든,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마음속으로는. 그래서 다이브가 좀 잘 되길 바랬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아! 씨, 저거 왔으면 반피였어.
어디 갈래, 왕호야?
아, 저 투사체 속도 너무 빨라, 인간적으로. 너프 해야 돼요. 너프가 시급합니다. 피해주고. 천삼백 원. 그렇지. 아, 많이 아프겠다, 그거. 아, 많이 아파 보여. 너 그래도 이기냐? 아, 오케이. 마이크 크냐고요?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우렁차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솔직히 씨에스는 낮은데 킬을 너무 잘 먹어서 너무 잘 돌아다녔다. 트위치했다. 야, 이거 조이탁, 아, 조이 여기 있다. 뭐야, 얘네 방금 욕 먹었어? 어, 아닌데, 우리가 욕 먹었는데? 야, 저 형, 야, 형, 형, 도망가셔야 돼요, 형. 어, 야, 야, 씨, 맞으면 죽은 거 아니었냐, 그거? 무서워. 아, 나도 무섭겠다, 이거 이제. <laughs> 뭐야, 이 새끼. 이게 뭐야. 무빙 안 한 맨이네? 어, 이거 조이 가는 거 체크만 해줄게. 수정구로 봐, 조이 가는 거. 이거 말자가 그 트위치 쪽 못 밀어내나? 자, 조이, 오케이, 조이 안 보이고. <laughs> 형! 나 이거 쿨이었네? 와, 이게 죽어? 와, 근데 이게 죽는 건 좀 오반데? 와, 이게 죽어? 킬각 보소. 크, 상남자 오지구요. 와, 킬각 잘 봤다. 그렇지. 음, 지금만큼 그래도 돼. 야, 미드 우리 뭐 한따까리 하는데?
들어갈게. 아, 마오가 있었구나, 옆에. 내가 근데 한타까리 안 했어야 됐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살고 싶어? 야, 너 독 때문에 죽는 거 아니냐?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 나 궁 써줬어야 했는데 마오, 마오가 지온핑을 왜 이렇게 찍냐. 나는 마오 아래로 도망간 줄 알았어.
노비니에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로비언님 열 개 고맙습니다. 아, 이거 다이브 이거 실화냐? 이거 뭐야?
살고 싶어.
트위치 삼 킬 먹었어. 아, 근데 이거 마오카이 이거 궁 빨았어도 별거 다를 거 없었을 것 같다. 궁! 그렇지. 아, 타이밍 좋았다. 와, 진짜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네. 아, 진짜 긁어먹네, 긁어먹어. 아, 지온핑 오죠, 이 친구. 이기고 싶어? 아, 저기 오른쪽? 아, 죽었다, 이거. 어? 아, 살았다, 이러면. 살고 싶어, 제발. 아, 살려줘. 아, 나도 살고 싶어. 아, 씨발, 미친 거 뭐야. 데미지 이상한 거 눌렀어. 아, 그거 반피 나겠다. 걔 존나 세. 미친놈이야, 완전. 진짜, 저정신 아니야, 저 친구. 야, 형도 죽어, 형. 그, 야, 제정신 아닌 놈들. 야, 뭐야, 너희들. 그대로 멈춰있으면 입 돌아가. 거기서 자면은! 거기서 자면 입 돌아가. 조심해. 어, 조심해, 얘들아. 호로로! <laughs> 아, 이상한 데 주무시면 안 돼요. 진짜 요즘 날씨에 자면은 입 돌아가요, 밖에 자면. 야, 트위치 탁 간다! 제발. 아, 잡았다. 하하하하하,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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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이씨. 몇 대 쳤다고 화내면 쓰나고. 제발, 트위치 닦았다고 했는데 죽기만 해, 진짜. 죽기만 해! 죽기만 해, 진짜! 와, 그냥 쪽수를 빤 적이 없어요.
적의 전장의
아, 이거 밀어도 되나? 아.
아, 잠깐만, 왜 안 넘어가져? 아, 넘어가줘야 된다니까, 슈발! 아, 왜 벽에 안 넘어가져, 이 슈발, 벽 왜 이렇게 두꺼워? 어, 근데 이거 큰 그림? 어, 잡을만 하지 않았나? 아, 이큐 쓰고 왔나 보다. 아, 벽에 안 넘어가졌어. 아, 그의 벽은 너무 다 두꺼웠다. 아! <laughs> 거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 자면 입 돌아가요. 눈깔, 와. 말자가 대신 죽었어. 어, 잠깐만. 그거 마음이 좀 아픈데, 그거 죽이는 건? 야, 거기서, 얘들아, 거기서 또 잠들면 안 돼. 야, 그거 괜찮아? 야, 그거, 야, 그 형을 따라가면 안 돼. 좋지 않아. 어? 잡을만한가, 그러면? 끝까지 가는 거지? 죽여! 죽여, 나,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도와줘! 한 남자 왜냐? 근데, 뒤에 무서운 형 가긴 하거든? 아, 좆됐다. 갔다, 이거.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거. <laughs> 아, 제발! 까매! 근데 너 방금 촉수 못 뽑았네? 몰라, 나도 모르겠어. 아, 근데 카밀, 원래, 젖밥이었는데 왜 이렇게 세지? <laughs> 그거 내가 먼저 촉수 뽑혔으면 쟤 죽었는데. 그냥, 뽑았는데 안 나왔을 리가 없다니까? <laughs> 아니, 그니까 뽑았니가, 뽑았는데, 안 나오면은 그건 버니까 뽑았는데 안 나올 리가 없어. 이 지오디 게임에서 너가 못 뽑은 거야. 너의 실력 탓하라고. 아유, 이제 남 탓 핑계까지 해. 아유. 뭘 뽑아. 절대 못 뽑았어. 내가 봤어. 못 뽑았어, 너. 아, 제발! 어, 다행이야. 아, 저 트위치 팔 킬이네? <laughs> 트위치, 와, 씨, 잘 나가네. 잘 나가는 트위치맨이다. 와, 레드야. 지금 레드라서 매우 강력한 맨이야. Bottom! 지켜보갔어? 십사 렙 대 십이 렙? <laughs> 한타 다 이긴 맨이야, 걔. 야, 그거 bottom 다 간다. 고생했다. 아, 오케이, 바론, 바론. 오케이, 바론, 바론. 오케이, 아, 그거 오 대 일에? 거기서 한 사 분만 버텨봐, 사 분만.
트위치가 안 간 거 같고는 트위치는 이 대일이야, 이 대일. 와, 버티지도 못해. 그냥 너 쓰레기야? 일단 얘는 눌러놓을게. 제발! 일단 자르반 죽은 거 같아! 지금 먹으면 돼! 아, 씨발! 익적 걸렸어! 아니, 익적 걸렸는데, 이, 아니, 내가 보기엔 타릭이 족고수라니까? 와, 저걸 익적 걸어가지고 내 데미지 감소시킨 거 봐. 이거 스마 터트릴 때. 와, 와, 칠백에서 익적 걸어서 데미지가 안 들어갔다니까. 저 개, 저거, 저 새끼가 족고수야, 내가 보기엔. 아, 근데 일라오에 진짜 어떻게 일, 진짜 십 초도 못 버티고 죽었어, 일라오에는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익적 거는 거 상상도 못했네. 와, 나 피 보고 쓴 건데. <clears throat> 아, 일라오 이거 개똥 같은 챔프 봐, 이거. 하는 거 뒤에 촉수맨 이거. <laughs> 아, 근데 게임이, 아, 역시 이길 수 없어. 이런 개싸움은 오히려 더 이길 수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지오디다. 와. 아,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어차피 바론을 못 먹으면 질 것 같아서. 어, I'm going back to the, 와, 이제는 킹제한테도 져. <laughs> 그러니까 이긴 사람이 없어 이제. 와, 킹제한테도 이제 몇 레벨 차이나, 이 레벨 차이나. 와. 아, 씨에스도 밀려, 킬도 밀려, 데스만 앞서? 와, 이거 봐, 케이디에 봐. 누가 박살내겠다고 믿겠어. 어, 야, 잠깐만. 저, 아, 아, 죽어라! 아, 살려줘! 우리 목표 달성인가? 저놈을 죽였어. 아, 안 돼, 밀치해요. 아, 뒷다리맨! 아, 뒷다리맨한테 가버렸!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기요, 사슥이요, 사슥. 얘 빼고 사슥이. 와, 진짜 촉수 나는 맞춘 걸 본 적이 없어. 무빙! 오케이! 이겼다. 어휴, 하는 거 봐. 뭐야, 궁극기 있는 척 하네. 와, 진짜. 와, 진짜. 쓰레기야, 쓰레기.
파괴되었습니다.
아, 좀 뭐야, 이게 왜, 궁이, 살려줘! 살고 싶어! 생각이 오나봐. 안 오, 안 오는데? 아, 피만 채우고 가야지. 야, 이거 이 친구 죽여야 돼. 아, 진짜 개사기야, 저거. 아, 아, 야, 저거 잘못하면 죽는다. 아, 살고 싶어, 제발!
아, 미안해. 공 못 써줬다. 잘 있어라. 내가 오늘 더 싸우면 죽음뿐이. 오, 이겼다, 한타. 아, 아, 트위치가 여기 있네. 으, 도망갈게. 살려줘. 살고 싶어. 어, 우리 차례다. 저 녀석 잡아라. 두두두두두. 막타. 기다렸다가 막타. 절대 이길 수 없어, 이 게임은. 상대 던져서 그렇잖아요. 상대 저 카밀 너 누가 죽일 건데. 카밀 방템도 없는데 저렇게 안. 아, 아씨. 어, 말자 왜 이렇게 세? 하나도 안 줘. 설마? 착한 적팀. 이거 또 한타 한번 오지게 한번 하라고 레드 남겨놓은 거 봐. <clears throat> 아, 상대 너무 개빡겜이야. 상대 나 같으면 저기서 재밌는 픽 박았다. 솔직히 사롱주였으면 재밌는 픽 박았어. 생태계 파괴들이야. 생태계 파괴자들이야 저거. <clears throat> 이거 팔고. 아, 닌탑도 안 가가지고 저 트위치 좀 세 대 맞으면 죽겠다. 트위치한테. 트위치 너무 아파. 근데 이거 완전 역전각 아닙니까? 이거 완전 역전각입니다. 이거 완전 역전각이야. 야, 카밀 온다, 카밀 온다. 엉덩이 흔들어. 아! 야, 카밀 왔다! 카밀 왔다, 카밀 왔다! 후! 카밀 왔다! 뭐야, 그거 궁은 맞춰주는 거였잖아요? 맞춰주는 거 아니었어요? 죽어버렸네. 일라오이? 붕! <laughs> 와, 진짜 일라오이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 진짜. 야, 트위치 도망가야 돼. 끝까지 도망가야 돼. 트위치 뒤에 쫓고 있을 거야. 하... 무빙, 무빙! 가왜! 아, 상대 엠버 개빡셌다. 아, 근데 유리했는데 아쉽다. 너희 개쓰레기야. 나 명품 리더십? Great. 지지.